안녕하세요, 원장님. 오늘의 주제 모발이식 생착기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.
네네.
이식 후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고 들었는데요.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세 가지를 준비해봤어요.
네.
모발이식 수술 후 모발이 생착하는 기간이 얼마나 되나요?
네, 사실 모발이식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생착률이라는 부분이라서 이 기간을 말씀드릴 땐 약간 보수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이제 2주 정도 지나야지 정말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그래서 모발이식 후에 2주차 됐을 때 한 번 더 경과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
저는 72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2주까지가 중요한 건가요?
네, 이제 72시간 정도가 되면 딱지가 생기게 되는데요. 이때부터는 외부의 충격이나 감염으로부터 어느 정도는 이제 저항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. 그리고 일주일이라는 기간으로 봤을 때에는 사실 그때는 머리카락을 만약에 당겨서 머리카락이 빠졌을 때에도 모낭 자체에 손상이 있는 것이 아니고 모낭은 잘 있지만 머리카락 부분만 빠진 거다. 그래서 나중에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는 데는 문제가 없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. 하지만 제가 2주라고 말씀드린 것은 그보다 조금 더 보수적으로 우리가 이제 생활을 하면서 좀 강하게 긁거나 문지르거나 혹은 외부의 충격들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충격이나 외부의 자극에 대해서도 충분히 문제없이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기간을 말씀드릴 때 2주라고 조금 보수적이고 넉넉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
그러면은 2주간 특히 조심해야 될 주의사항이 있나요?
2주 동안은 아무래도 이식한 모낭 부위를 직접적으로 강하게 충격을 주는 것은 조심하시는 게 좋은데요. 아무래도 충격이라고 말씀드리면 이렇게 물리적으로 부딪히는 것도 있을 수가 있고 문지르는 충격, 긁는 충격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머리카락을 잡아서 당기게 되는, 내가 의도적으로 당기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 모자를 쓰거나 어떤 머리에 다른 걸치고 뺄 때 머리카락이 걸릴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최대한 피하는 게 좋고요. 일단 술, 담배 같은 경우에는 그 새롭게 자리 잡은 모낭이 그 자리를 잡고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후두부에서 모낭을 채취했을 때 그 모낭이 바깥에서 잠시 머물다가 이제 우리가 원하는 부위로 이식이 되게 됩니다. 그 이식된 새로운 자리에서 새롭게 양분을 보충받으면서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새로운 위치에서 혈관이 그 모낭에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해 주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. 술, 담배 같은 경우에는 그 혈관을 좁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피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모낭염 등의 여러 가지 감염 등이 발생했을 때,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고 느낄 때 혼자서 불안해 하시는 것보다는 병원에 바로 연락을 주시고 필요한 경우에 상담을 받거나 거기에 따른 조치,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꼭 필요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모낭이식 후의 생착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요. 다음번에 또 유익하고 재미있는 모발이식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